팔월 이일 월요일 말씀 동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인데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을 때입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 그리고 가이사랴 중심으로 이야기가 됐다가 이제 땅끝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가 이제 저 서쪽으로 터키, 그리스, 로마, 스-, 서바나까지 가는 이 땅끝으로 가는 복음 경로에 있어서 이방 선교의 전초 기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제 복음이 전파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보내서 확인하게 했고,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와서 함께 사역하면서 엄청나게 이제 부흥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던 교회죠. 근데 그 교회를 향해서 이제 성령께서 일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그래서 보내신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그게 예배 상황입니다. 예배 집회 상황 가운데 성령께서 두 사람을 따로 세워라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 난데 그 다음 집회 시간에 또 성령께서 말씀하신 안수하여 보내라. 그래서 안수하고 보냅니다. 근데 이, 이 성령의 음성을 아마 어떤 예언자가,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선지자들이 아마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누가 선지자인지 누가 교사인지는 모르지만 다양한 구성원들이 교회 안에 있었고, 그들 중에 한 분, 한 예언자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바나바 사울을 보내는 장면입니다. 보낼 때 안수하면서 보냈습니다. 보냈고, 이제 안수를 받아서 이 바나바와 바울이 이제 선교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우리는 흔히 바울을 사도라고 말하지만 바나바도 사도로 나옵니다. 십사 장 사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두 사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두 사도가 이제 복음을 전하러 갔는데, 어, 이 바예수라고 하는, 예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마술사를 만나게 됩니다. 마술사를 만나가지고, 근데 보니까 총독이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총독과 같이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마술사가 자꾸 복음 전하는데 방해를 놓는 겁니다. 믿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바울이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그 바예수 속에 있는 죄를 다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될 것이고 얼마 동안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선포를 했죠. 그랬더니 즉시로 정말 이 안개와 어둠이 덮여가지고 어, 앞을 못 보게 되면서 인도할 사람을 두루 찾게 되는, 그러면서 이 서기오 바울이 예수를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첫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파송을 받아서 간 선교지에서 총독 서기오 바울이, 지위가 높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됐다. 더군다나 바예수라고는 마술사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 주의 손이 저들과 함께 했다는 사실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어, 오늘 주의 손이 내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의 머리에 주의 손이 올라가게 되면 성령 충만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바예수와 같이 마술을 행하면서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 여기 오늘 바울이 마귀 자식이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다. 바예수, 예수의 아들이지만 실제로는 마귀의 자식이었던 겁니다. 그 위에 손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모든 악행들을 성령께서 제거하시고 더러운 것들을 쫓아내시고 이렇게 만들어 버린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주의 손이 병든 사람에 오게 되면 병이 낫습니다. 귀신에, 귀신 들린 사람에게 주의 손이 임하게 되면 귀신이 떠나가게 됩니다. 주의 손, 손은 능력입니다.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이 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성령 충만으로 나타나게 되고, 병자에게는 병자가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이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그래서 주의 일을 다시금 더 감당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됩니다. 주의 손이 우리에 와야 합니다. 오늘도 주의 손이 우리 위에 오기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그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권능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안디옥 교회도 주의 손이 임했을 때 바나바와 바울이 순종했고 두 사람이 순종했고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순종해가지고 주의 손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러 갔습니다. 권능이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네 증인 되리라. 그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주의 손에 도우심을 힘입어서 오늘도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머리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시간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의 손이 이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병든 성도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더러운 것들이 있다면 깨끗하게 하여 주옵시고, 악한 것들이 있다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권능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 또 감당해야 될 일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삶의 현장에서 어둠의 세력들을 격파하고 반대자들을 이겨내며 돌파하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에는 힘과 능력이 없사오니 주의 손의 능력과 권능으로 오늘 또 함께하여 주셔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권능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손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응원합니다.